여기 열매가 이건 안 매달았잖아.
예.
예.
다 매수다기 다 안 돌아면서
아이, 이거 여기 왜냐면 이것도 더 눅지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
이리 와 보면서 다 느꼈어. 지금 느끼는 거.
이 정도면 됐지 무슨 뭐 이거 이거 이래 잘 때 이 정도면 돼서 잘 이 정도면 돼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예? 아예 뭐 여기는 아예 그냥
이야, 이거 뭐 욕심이 세구나. 이거 뭐 이거 엄청나게 달렸지. 이거 너무 과다 차 깔아놔신 게 이게 과다 차 깔아놔서
밑강이 아닌 데도 있고요.
어, 안 연디니까 해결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거 뭐 딱 떨어져 보세요. 다, 다 떨어져 보세요.
음. 근데 열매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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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건 밑강 시간이 꽝이에요. 밑강이 여기는 다 떨어진 데 보여주세요.
베려봐 이거 잘 따지고 저, 저 정도면 충분한 거지 뭐.
음. 그래서 작년보다는 이게 십 킬로그램 일까?
야, 이거 잘 딸렸죠? 응? 너무 죽어가는 소리만. 열매 원래 적고 안 해놔신 게
적고 하는 데가 요거, 요거, 여기 적고 하는 데, 이, 이 나무가 적고 하는 데가 꼭 떨어져놨습니다.
어느 거? 어느 나무?
이게 다 붙어서 싹 떨어져.
그냥 그 적과 안 남은 안 남은 나무는 다 떨어져 버려. 적과를 철저하게 해야 돼. 잘 딸렸잖아 이거. 야, 이거 봐봐. 이거 뭐 도대체 어,
저 어디가 잘 됐수다. 그 두순, 두순. 나무가 작은 뒤.
음,
거기가 이거 뭐 이렇게 좀 올려놔두니까 다 떨어져 거라. 다, 다 썩어, 썩어.
매달면 안 돼.
네?
매달지 않으면, 매달아보면 안 돼요.
아니야. 그러면 이제 안 매단들이 쏘개가, 쏘개가 햇빛이 안 받아가지고 떨어져 보더라고. 아니, 뭐, 그런 데로 여기는 했다마는 자랑할 정도는 아니고, 자랑 정도는 아니고.
음. 음.
이거 갖고 왔지. 다마는 크대, 다마는 커. 딴 데 가면 다마가 다
음, 다마가 크다.
예.
원래 온도가 높은 게.
예. 충체도 많이 걸리고, 이게.
총채 많아?
아니, 이게 충체를 먹은 거 아니고, 이게.
어, 여름철에 고온되면 총채 피가 없는데 저거 언제 먹은 건고?
그냥. 계속 요즘 뭐, 진딧물은 없더라고, 원래.
진딧물 넣으시면 총채가 없을 건데.
아니. 그냥 뭐, 먹을 만큼 되긴 되는데,
먹을 만큼 있으면 되는 거지 뭐.
피부가 안 나더라, 뭐. 원래는 또, 저, 저 붙인 나무가 많이 잘라, 떨어, 저기, 열과되는 해내란 게.
아, 음,
작년에는 저 붙인 것이 안, 안, 예.
안 했고, 음, 음,
이상하대. 그래서 뭐,
음, 음.
일단, 또 아까운 게 아까워, 이게 다. 다, 이게, 상품 다 됐다가 그냥. 다, 그래, 그래.
하여튼 명절 끝나도, 끝나도 열과돼요.
예, 그러나 이게 아, 안 돌아면지, 안 돌아면.
음, 돌아매면 안 돼.
그 우리 혁찬이는 하나도 안 돌아뵀지. 거기 가보시고 좋았는데.
계기강 받심 좋걸,
예, 가위도 이제 실망 돼가지고. <laughs>
그게 열과가 덜 됐겠지.
아니, 아니, 열가 많이 돼. 그냥 햇빛 안 발라 그래 떨어져 버려. 햇빛 안 받아.
어, 햇빛 안 받은 거.
예. 그런, 묶지 않은 거, 묶지 않은 거.
음. 야, 이거 레드향을 이렇게 달려보러 그네. 이것도 안 깨져시네, 이거. 열매 늘어지니까.
음.
음.
아니, 묶은데, 이제, 요렇게 이제 막 등긴 거 올려주게 다.
음.
이거 원래는 이게 피해 보상도 안 나고 닮아야.
아이, 피해 보상, 이거, 이거를 이렇게 식으로 하게 되면 앞으로 뭐,
그렇게 말했지.
뭐,
이게 접붙인 나무는 이게 완전히 딱 가보고.
음.
잘 됐어.
잘 됐죠, 이게.
예?
잘 돼서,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렇게 열매가 촥촥 늘어져야 된다고.
그냥 이렇게만 묶었으면 돼. 밑으로만, 밑으로만 다 해요. 밑으로만 다 해서. 이거 옷에 깨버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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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촥.
그냥 열매가 쫙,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버드나무 추로 경대야 된다고?
그건 대수다, 저쪽에. 아니, 원래 저쪽에 버드나무 대도야.
음.
벌려졌어, 벌려져. 그, 우리 샘플나무 저쪽에 나중에 한 복서만.
음.
붙은 거 봐, 다 떼면서.
음.
이거 그래서 십 킬로그램 보도 될 건가?
십 킬로그램 나오면 된 거 아니?
아이,
십 킬로그램 안 나왔들 걱정들인데.
이제 저쪽에 이제 저기 아니, 저쪽에 완전 전멸의 나무도 있어. 전멸의 나무.
아, 전멸 했나면 이게 과다착과, 적과, 적과, 적과 덜 해본디.
예, 바다 닦아. 예, 그런 거 닮아.
음.
아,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잘 딸리셔.
저쪽에 없어, 저쪽.